네, 오늘은 8월 19일, 23년 8월 19일 토요일입니다. 우리가 그 가지가 보라색 성분이 있어가지고 뭐 항암에도 효과가 있고 염증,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다. 좋은 성분이, 보라색 가지가 좋은 성분이 참 많이 함유되어 있다. 근데 여러분, 저희가 그 종자 개량을 통해서 신종자 그 항암 가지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에 저울이 보이시죠? 네, 0, 0입니다. 요 옆에 저희 그 항암 가지가 처음 이거를 하나 수확을 했습니다. 근데 이 항암 가지 부분을 한번 중량을 한번 따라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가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암 가지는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한 뼘 정도 나와요. 손으로 한 뼘이면 약 한 20cm 정도, 예, 요 정도 크기고요. 굵기는 한 뭐 직경으로 봤을 때 한 뭐 5cm 정도, 예, 한 4, 5cm 정도 되는 겁니다. 자, 놀라지 마세요, 여러분. 이 가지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저울 보이시죠? 네, 가지, 저울, 가지 놓겠습니다. 자, 이 가지 하나 20cm짜리, 직경 20cm짜리, 예, 그리고 직경이 아니라 크기가 20cm, 직경이 한 4, 5cm 정도 되는 가지인데요. 이 가지의 무게는 149g이 나갑니다. 자, 이런 가지가 이제 세상에 출현을 하였고, 이거는 일명 봉황천종삼 연구소에서 개발한 그 항암 가지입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